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무댕코인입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급등 정보와 이 무댕코인 세력 정보 그리고 영상 중간에 정말 중요한 선물과 함께 이 마지막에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도 준비해 왔으니까요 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무댕코인 같은 경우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좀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많은 홀더 분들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힘드셨을 텐데 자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좀 나오면서 현재 7% 가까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많은 분들께서 이 무댕코인 앞으로도 어디까지 상승을 하게 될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고점에 물리지 않고 이 수익만을 챙겨 갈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굉장히 좀 많은 문의를 주고 계신 상황인데 제가 한분한분 한분 케이스에다 맞춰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도 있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무댕코인 앞으로 여러분들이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매수 타점이나 매도 타점과 함께 확실하게 수익만을 가져가실 수 있게끔 한 가지 준비를 해 왔고 자 이어서 무댕코인 제일 중요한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도 함께 좀 말씀드릴 건데요. 자, 우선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실시간 고래 매집 감지 지표인 이 골든 웨일에 대해서 짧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웨일 포스는 대규모 주문 데이터를 기반으로 조정이 왔을 때 고래들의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를 이렇게 황금 신호로 좀 알려줍니다. 이 황금 신호가 표시가 되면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는데요. 자, 모든 코인에 적용이 가능하며 최근 사례를 보시면 이 펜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54% 이상 급등, 그리고 아비트럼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145% 급등, 그리고 에이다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40% 이상 급등, 그리고 아체인 리크 코인이 황금 신호 이후 260% 급등, 마지막으로 이 수익 코인 또한 황금 신호 이후 550%나 급등하는 등이 높은 성공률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자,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돈을 받고 판매하지는 않고요. 이 많은 투자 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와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이 지금도 높은 성공률을 자랑하는 이 골든 웨이를 선착순 한정 1 0 분에게만 좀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골든 웨이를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이 골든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빠르게 무료로 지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의 코인 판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 이 시세, 시세가 변동된다는 거이 시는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사실일 텐데 현재 무댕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이 특징을 좀 가지고 있고요. 결국에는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아무런 의미가 좀 없다라는 건데 제가 이전 리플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코인 정보들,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이나 포트폴리오 이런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면서 자 이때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더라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무댕코인 바닥 깨시자마자 물량 썰어 담고 다시금 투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다섯 배에서 10배 이상 수익이 날수 있는 자리로 확인을 했고 저희 홀더 분들과 구독자 분들이 저장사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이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자료 원하시는 분들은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무등 딱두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 정확하게 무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 주셔야 답장이 간다는 점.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급등이나 급락이 나고 나서 연락을 주시면 좀 늦습니다. 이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될것 같고 자 실제로 제가 차트와 좀 비교를 해보면서 확실하게 체크까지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받아보시고 크로스 체크까지 진행을 하시고 나면 훨씬 더 믿음이 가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를 지출을 넣기까지 저도 굉장히 힘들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해당 자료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이니까 받아보시고 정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무대코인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릴텐데요 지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락업 해제 일정을 미리 확인을 하시고 잘 따라만 가셔도 앞으로 더 높은 수익 충분히 챙겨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꼭 알아가셔야 되는 그런 정보입니다. 자 그럼 이 락업이라는 게 뭐냐? 이 프로젝트 초기에 받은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팔지 못하도록 잠궈놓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락업이 해제가 된다. 자, 그런데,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물량이 풀리니까 던지게 될 거고, 이 가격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하지만 이번엔 그 공식을 깨는 정반대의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보통 우리가 아는 흐름은 이렇죠. 자, 락업이 해제가 되고 대량 매도, 그리고 가격 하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세력들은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자, 이 락업 해제 일정이 공개되자 먼저 급등을 좀 유도하고요. 자, 일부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시세를 흔든 뒤에 이 해제전의 마지막 눌림에서 다시 조용히 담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미 수많은 코인에서 반복된 전형적인 시나리오고, 자, 이걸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고, 아는 사람만 따라붙어서 이 수익을 챙겨 나가는 겁니다. 자, 이렇게 대표적인 사례인 리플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갈링하우스가 직접 시세를 움직이면서 이익을 챙긴 적도 있었고요. 자, 리플은 매달 정기적으로 락업 폐제를 진행을 했죠. 자, 그리고 그때마다 매던 펩트는 똑같았던 게, 자, 해제 전에 공포심 조성하고 개미들 손절 유도하면서 해제 직후에 이 조용히 매집을 하고 반드시 며칠 안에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은 흐름이 여기서도 현재 똑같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고, 자, 그래서 이러한 흐름, 이 타이밍에 들어가도 되는지 정말 많은 분들이 좀 물어봐 주시는데, 자, 이것만 알고 들어가면 여러분들은 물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정보를 토대로 고점에 물리지 않고 이 바닥에서부터 이 세력들이 끌어올리는 이 구간의 수익들을 전부 다 챙겨가기 위함인데, 이 락업 일정을 먼저 확인을 하시고, 세력이 다시 매집하는 그 자리를 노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업 폐지 시점이나 그에 맞는 이 포지션 즉각 공유해드리고, 이 실시간 정보까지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이걸 뭘 팔려고 하거나 투자하라고 유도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어서 이 구독과 좋아요 바라는 마음에 이러한 정보를 좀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일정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정확한 락업해제 시점과 일정에 따라서 상승을 하게 될지 하락을 하게 될지 알려드리고 이 새벽에 다음 매직 구간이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이 될지 이 모든 걸100% 무료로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바로 문자 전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시는 데 30초도 걸리지 않고요. 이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리스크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받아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타이밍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이 이 수익을 먹는 거고 그한발 빠른 정보가 진짜 수익의 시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 하나가 여러분들의 투자 타이밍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판단은 받아보시고 해도 늦지 않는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